코인라이브 네트워크 CLN. 미네랄 토큰은 스카이피플에서 만든 클레이튼 기반의 Dapp 파이브스타즈 게임 내에서 게임 아이템 거래를 위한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기존의 게임들은 게임 안에서만 사용 가능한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미네랄 토큰은 게임 내 컨텐츠를 통해 MNR 획득이 가능하며 외부 암호화폐 거래소에 비트코인의 암호화폐를 통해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생태계의 기축통화로서 MNR은 미네랄 허브 생태계 내 모든 게임에서 사용성을 장려하며 유저 간 아이템 거래를 즉시 처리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이용자의 자산을 게임 내에서 방치하는 것이 아닌 게임들을 옮겨가며 자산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클레이튼을 플랫폼으로 사용하는 이유는 뭘까요? 원활한 블록체인게임을 위해서는 초당 TPS가 받쳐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ERC20은 상대적으로 오래된 기술력이라 느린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클레이튼은 초당 3000에서 4000 TPS를 구현하기 때문에 많은 프로젝트들이 KCT 기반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카이피플의 파이브스타즈는 이미 첫 번째 게임인 파이널 블레이드 출시로 큰 성공을 얻은 바 있습니다. 파이널 블레이드는 애플 앱스토어 다운로드 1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브스타즈는 2D 판타지 그래픽 게임이며 턴제 전략 RPG Dapp 게임입니다. 게임 유저들은 게임을 하며 장비템을 얻게 되며 이러한 과정 모두가 블록체인에 기록됩니다. 그 외에도 실제로 게임 인터페이스에 구축된 캐릭터의 그래픽도 굉장히 디테일하여 기존의 블록체인 게임과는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원스텝 지갑 계정 생성도 가능하며 유나이트 클레이튼을 통해 별도의 외부 작업 없이도 게임 내의 계정과 지갑을 생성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전 장비의 NFT화로 게임 내 획득 장비를 유저가 직접 소유 및 활용이 가능하고 미네랄 토큰을 통한 실시간 아이템 거래 수준급의 게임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야심찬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게임에 대해 간단한 소개를 덧붙이자면 9종의 직업, 5단계의 성장, 55종의 다양한 영웅 캐릭터를 구현하며 9종의 다양한 무기 분류와 무기 장착 시 캐릭터의 외형까지 디테일하게 변화한다고 합니다. 유망한 게임 개발자들과 블록체인 전문가들이 모인 미네랄 허브팀은 일반 게이머들도 블록체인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새로운 암호화폐 정보와 마켓 뉴스를 더 보고 싶다면 CLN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